안녕하세요. 부성명당TV입니다. 대구 중구 남산동에 있는 미성당 납작만두 본사터의 명당 에너지를 감정하러 가고 있습니다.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터의 기운이 느껴지면은 저의 오른쪽 손이 둥글게 회전을 하니 조금만 주의 깊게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기존 풍수의 나침판으로 방향을 보는 방법으로는 점포 안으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명당 기운이 형성된 출입구의 위치를 정확히 찾기가 어려우며, 이런 명당 기운은 정확한 생기맥과 왕기맥 그리고 명당혈을 감지하는 능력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터의 기운을 감정한다고 하면 엘로드나 추, 관용자 등등의 기타 어떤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터의 기운을 감정하는 것을 TV나 언론 매체를 통하여 보아오다 보니 반드시 그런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터 감정을 해야만 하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터의 기운 감정에 도가 통하는 달인의 경지에 이르면 아무런 탐사도구도 없이 맨손이나 하찮은 나무막대기로 터의 기운을 감정하여도 엘로드 등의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감정하는 것보다도 더욱더 정확히 터의 기흉 에너지를 감정할 수가 있습니다.
국자는 국 맛을 모른다. 어리석은 자가 지혜로운 이와 사귐에 마치 국자가 국 맛을 모르듯이 아무리 오래 가까이 하여도 그 이치를 알지 못한다. 현명한 자가 지혜로운 이와 사귐에 마치 혀가 음식 맛을 아는 것 같아서 비록 잠깐 동안 친하더라도 참다운 도의 뜻을 아네. 출처 복구비유경.
그리고 사업의 승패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체적으로 유명세가 있는 대기업, 중소기업, 음식점, 기타 많은 업종들의 본사터는 길한 명당 기운이 형성된 곳이 대부분이라 본사터에서는 하는 사업들이 번창을 합니다. 유명 음식점의 예를 들면 본사터에서 하는 사업이 잘 되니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다수의 분점들을 내고 나서는 더 이상 사업처가 확장되지 않고 정체되거나 분점들의 경영이 잘 되지 않아 적자를 보거나 심하면 분점들이 폐업을 하는 사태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 경영이 잘 되던 본사마저도 길한 명당 기운의 고갈로 인해 차츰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지면서 한때 잘 되던 사업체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안타까운 사례로 왜 이런 결과가 발생하게 되었는지를 사업장터 기운의 기운 관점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본사터의 길한 명당 기운이 좋아 사업이 잘 되었다면 차후로 확장하는 사업처도 길한 명당 기운이 있는 터를 잡아서 분점들을 내었다면 분점들마다 경영이 잘 됨으로 인해 분점과 본사 모두 사업이 번창하게 되어 사업처가 계속 확장되어 가지만, 좋지 않은 흉지터의 사업처인 분점들이 있으면 분점들의 경영 악화로 인해 사업에 많은 애로가 발생하게 되니 이런 점을 잘 파악하여 차후 사업을 확장 시에는 사업장터의 기흉을 반드시 점검해봐야 한다고 사료됩니다.
미성당 납작만두 본사터는 생기맥과 왕기맥의 명당 에너지가 집중 형성된 명당터입니다. 그리고 왕기맥의 명당 기운이 형성된 곳으로 출입구가 정확하게 위치되었기에 점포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데 유리한 점이 많아 이런 음식점은 장사가 잘 됩니다.